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샅샅이, 샅샅이, 샅샅이? 뭐가 맞을까요? 늘 그래왔듯이 오른쪽이 맞다고 하겠지만 아니죠. 이번에는 왼쪽이 맞는 거죠. 샅샅, 샅샅이가 맞습니다. 샅샅이, 샅샅이. 발음은 샅샅이죠. 샅샅이. 자, 이거 이로 끝나는 거, 히로 끝나는 게 굉장히 헷갈려요. 이거는 그냥 각개격파로 가야 됩니다. 근데 이 원칙이 있어요. 원칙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된다. 원칙, 대원칙이 있습니다. 대원칙. 이로, 확실하게 이로 발음이 나면 이로 씁니다. 근데 발음이 이로 나거나 히로 발음이 나면 히로 씁니다. 그러면 이 대원칙만 봤을 때 이로만 발음이 나는 게 많겠어요? 이나 히로 발음이 나는 게 많겠어요? 그냥 상식적으로. 그렇죠. 이게 당연히 많죠. 이게 더 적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걸 위주로 외우면 돼요. 이거 많은 거 굳이 외울 필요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래서 조사해 본 결과 이로 끝나는 거는 천이백칠십일 개고 히로 끝나는 것은 기억이 안 나서 지금 제가 보고 합니다. 이천육백사십오 개예요. 우리는 이것만 외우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고 헷갈리는 거 몇 개만 뽑아봤어요. 몇 개만 뽑아봤습니다. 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할게요. 자, 일단 우리가 오늘은 이거 샅샅이를 하는 거니까 이거부터 한번 볼까요? 샅샅이 발음이 어떻게 돼요? 샅샅이. 히로, 히의 어떤 그 히읗의 느낌이 납니까? 샅샅이? 이렇게 발음 안 하잖아. 샅샅이. 그건 사투리고, 샅샅이는 사투리지. 그걸 누가 사, 누가 샅샅이를 샅샅이라고 해서 샅샅이라고 말해요. 그건 잘못된 발음인 거죠? <laughs> 샅샅이는 이 발음만 오로지 나잖아요. 그래서 샅샅이가 맞는 겁니다. 그러면 이로 끝나는 거 몇 개만 보자고요. 곰곰. 하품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유, 빛이 반사돼서 이거 다시 할게요. 아, 이게 오늘 방송이 잘 안 되네. <laughs> 곰곰이가 맞아요. 곰곰이가 맞아요. 곰곰이 생각해봐. 그렇죠. 곰곰이죠. 히 발음이 안 나잖아. 곰곰이만 발음이 나잖아요. 왜? 말을 하세요. 왜? 뭐, 뭐. 맞잖아. 곰곰이 맞습니다.
네, 잠깐 틈을 두고서 어, 이걸 썼습니다. 자, 이로 끝나는 거 아홉 개만 꼽아봤어요. 곰곰이, 일일이, 깨끗이, 더욱이, 일찍이, 낱낱이, 겹겹이, 틈틈이, 줄줄이. 이 이외에도 많아요. 근데 보통 이런 게 많이 헷갈리죠. 이거를 어떤 학생이 그랬어요. 아, 이거 외우는 법 쉽네요. 틈틈이니까 틈이 두 개니까 이 틈틈이, 줄이 두 개니까 줄줄이, 낫이 두 개니까 낱낱이, 겹겹이 두 개니까 겹겹이, 곰곰이, 곰곰이, 일일이, 일일이. 이렇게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안 되는 걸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번엔 히로 끝나는 걸 꼽아봤어요. 똑같은 단어 쓴다고 이로 써요? 아니죠. 튼튼히, 서서히, 당당히, 쓸쓸히, 곰곰이, 아, 꼼꼼히, 순순히. 틀립니다. 그때그때 다 틀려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대원칙만 생각하면 돼.
What?
<laughs> 대원칙이 뭔지 알죠? 이로 끝나는 것만 이로 쓰고 이나 히로 발음이 중첩되게 발음되는 거는 히로 쓴다고요. 튼튼히, 튼튼히, 히 발음 나잖아 확실하게. 서서히, 히 발음 나죠. 당당히, 히 발음 나죠. 순순히, 이로 발음 안 나잖아. 히로 나잖아. 이로 나도 히로 써야 되니까. 타임? 잠깐만요. 일단 듣고. 꼼꼼히, 오늘은 굉장히 길어지네. 그래도 해야죠. 이거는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. 쓸쓸히, 히야. 그러니까 발음이 히로 나면 히로 쓰라고. 발음이 이로 나면 히로 쓸 수도 있다고. 근데 오로지 이로만 발음이 나면 이라고. 샅샅이. 샅샅이는 히 발음이 안 나잖아. 그렇죠. 자, 또 하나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히로 끝나는 거는 어, 하게라는 걸 한번 붙여봅시다. 튼튼하게, 서서하게, 당당하게, 쓸쓸하게, 꼼꼼하게, 순순하게. 이건 뭐 아, 순순하게는 발음이 안 되니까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. 하게랑도 연결되면 히요. 알았어요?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해도 다음에 또 기억이 나요, 안 나요? 절대로 안 나죠. 그래서 오늘은 딱 하나만 기억하자고. 샅샅이만 기억해. 샅샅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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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